안녕하세요. 크로커다일 모델 배우 이장우입니다. 이번에는 여름 시즌을 맞이해서 더운 여름에도 정말 산뜻하고 착용하기 좋은 5가지 룩과 이장우의 여름 바캉스 룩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실까요? 저는 편하면서 포멀한 느낌을 선호하는데요. 이 아우터는 린넨 스판 소재로 제작되어서 여름에도 정말 부담 없이 시원하게 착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함께 입은 니트는 부드러운 촉감과 신축성이 있어서 편안한 착용감을 주고 카라가 있는 디자인이며 한층 깔끔하고 포멀하게 착용하기 좋은 스타일이어서 제가 요즘 선호하는 스타일에 딱 맞는 그런 코디인 것 같습니다. 여름에 긴팔 덥죠? 그렇지만 제가 입고 있는 이 아우터는 통풍성이 장점인 모노사를 사용해가지고 한여름까지도 착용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안에 입고 있는 이 니트의 경우에도 전체 아일렛 조직으로 통기성이 좋은 제품이라서 더위를 많이 타는 저도 여름에 부담 없이 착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건 트렌디한 crease 서퍼 셋업과 티셔츠입니다. 가볍고 시원함이 장점인 이 시어서커 소재로 제작된 제품이라서 캐주얼 룩, 셋업 룩 모두 잘 어울리고요. 여름에 정말 산뜻하게 착용하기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바다에 갈 때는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 추천드릴게요. 이 오픈 카라 디자인의 화려한 플라워 패턴이 들어간 하와이안 스타일 셔츠인데요. 컬러가 심플한 네이비 화이트 조합이라서 굉장히 시원하고 보이는 효과를 주고 또 이런 화이트 컬러의 오브 팬츠랑 같이 착용하니까 실제로 너무 시원해서 바다룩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번 여름은 햇빛이 엄청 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반바지보단 시원한 나일론, 혼방 소재의 긴 바지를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카라와 넓은 플라켓 포인트인 버튼형 반팔 가디건을 입어주면 호황포 느낌의 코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바캉스를 이렇게 입고 놀러를 가볼까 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산뜻하게 착용하기 좋은 룩과 이장우의 여름 바캉스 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린 룩들 참고하셔가지고 올여름 산뜻하고 즐거운 여름 행복한 휴가 되시길 바라면서요. 저는 바캉스 룩을 입고 이만 휴가 즐기러 떠나보겠습니다. 다들 안녕! <laughs>